우리가 공기의 바닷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공기 압력을 쉽게 느끼지는 못하지만 이런 간단한 실험을 통해서 실제로 대기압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 캔이 준비가 돼 있는데 이 캔 안에 있는 내용물들은 우리가 다 빼버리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 약간의 물을 조금 넣어줘요. 그리고 가열을 하게 되는데 이 삼각형 표시는 보통 화학식에서 화학 반응식 만들 때 가열을 나타내는 뜻이죠. 그래서 이제 가열의 의미로 여기다 삼각형을 그려놨는데, 자, 이렇게 물을 가열하게 되면 이 안에 이제 여기 있었던 공기들이 바깥으로 구멍을 통해서 다 빠져나가게 되고, 어, 그 다음에 역시 물 역시도 수증기로 돼서 기체 상태가 돼가지고 다 빠져나갈 거예요. 그러면 실험 설정상 이 안은 모두, 어, 아무것도 없는 어떤 진공 상태로 한번 우리가 만들어 보겠다는 거죠. 그렇게 하고 나서 여기 구멍은 테이프로 좀 이렇게 막아봅니다. 어, 물론 그냥 이 상태에서 냉각을 시켜도 실험이 진행은 되지만 실험의 속도를 조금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 수조 안에다가 우리가 찬물을 부어주고, 그 다음에 이 찬물이 들어있는 수조 안에다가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캔을 넣었을 때 이 캔이 순식간에 이렇게 찌그러진다는 거죠. 이때 찌그러진 이유는 이 안에는 비어있고 거의 진공 상태가 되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. 자, 그리고 이때 어, 대기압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공기압은 또 위에서 아래로만 작용하는 게 아니고 사방에서, 어, 대기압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캔이 이렇게 쉽게 찌그러진다는 거죠. 또 관련된 실험으로, 어, 또 다른 재밌는 실험을 우리가 한번 설정을 해본다면 지금 암모니아 분수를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건데요. 이 안에는 지금 암모니아 기체를 가득 채워놨습니다. 암모니아 기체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또 물에 잘 용해되는 특징들이 있어요. 아주 굉장히 잘 녹죠. 그래서 여기다 물을 넣어줘야 되는데 이 고무관에다가 어, 스포이드를 조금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. 구멍을 하나 더 뚫어서. 그리고 이 스포이드 안에는 물이 들어있게 눌러주고 넣어주고, 그리고 이쪽에는 페놀프탈레인 수용액을 만들어줬어요. 그래서 페놀프탈레인 수용액은 염기성 물질을 만나게 되면 이제 붉은색으로 변하는 그런 특징이 있죠. 자, 실험을 이렇게 설정을 해 놓은 다음에 여기 물이 들어있는 스포이드를 이렇게 꾹 눌러주게 되면, 자, 물이 들어가면서 암모니아 기체, 물에 잘 녹는 암모니아 기체를 만나다 보니까 이 암모니아 기체가 암모니아 수로 되겠죠. 암모니아 수가 됐을 경우에는 이 기체가 차지하는 공간의 어떤 부피보다도 훨씬 더 적은 부피를 차지하게 됩니다. 자, 부피가 뚝 떨어지니까 이 안에 압력도 어떻게 될까요? 거의 진공에 가까운, 진공은 아니지만 진공에 가까운 상태의 압력으로 또 뚝 내려가게 돼요. 자, 그렇다면 상대적으로 압력이, 이 플라스크 안의 압력이 작아지다 보니까 아, 바깥에서 누르고 있는 대기압에 비해서 작아지는 거죠. 그래서 이 대기압의 힘이 더 크기 때문에 자, 눌러주고 있으면 여기에서 물이 마치 이렇게 꼭 빨려가는 것과 같은 그런 현상을 보이는데, 이거는 여기 안에서 무슨 힘이 있어서 빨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대기압이 눌러졌다고 하는 표현이 더 정확한 표현이에요. 근데 또 이렇게 눌러줘서 올라갔는데, 물이 올라갔는데 올라가다 보니까 또 이 페노프탈린 수용액은 염기성 물을 만났고, 그래서 염기성이기 때문에 붉은색의 이런 분수와 같은 이런 모양을 만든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실험의 설정이라는 게, 어, 압력이 달라지게 되고, 이 압력에 따라서 또 대기압하고의 어떤 이 플라스크 내부하고의 압력의 차이에 따라서 음, 여기서 대기압이 눌러준 페노프탈린 용액이 이렇게 올라가고 암모니아 분수를 만드는 것과 같은 어떤 모양을 보였다. 즉 대기압이 존재하고 있고 그 대기압의 힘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를 이 앞에 실험과 뒤에 암모니아 분수 실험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